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체제와 역사가 송두리째 부정당하고 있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은 대한민국 국민의 삶을 부정하고 자유민주주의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좌파 독재 정권이 자행하고 있는 악랄한 정치보복과 좌파 독재의 참상입니다. 박근혜 자유민주주의 대통령은 거듭된 구속 연장으로 755일째 인신감금 당하고 있습니다. 2년 하고도 25일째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과 노태우 전 대통령이 2년 1개월 만에 특별 사면된 것을 감안하더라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잔인한 인신감금과 정치보복은 그야말로 사상 최악입니다. 당시 대법원에 계류 중인 박근혜 대통령 사건의 1심 1이 2018년 4월 6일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검찰이 2018년 2월 1일 추가 기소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1심 단계에서부터 법원의 병합심리가 충분히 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악랄해도 이렇게 악랄할 수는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재판은 무죄 추정의 원칙, 죄형 법정주의의 원칙, 증거 우선주의의 원칙 등 모든 법과 원칙을 무시하고 재판을 그야말로 죄를 뒤집어 씌우는 죄덮기식 재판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최종 구속 연장도 이미 지난 4월 16일 만료되었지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인신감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 고군분투했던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지금은 참기 어려운 끊임없는 고통으로 심신은 이미 피폐해진 상태입니다. 급기야 변호사가 형집행 정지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법치의 이름을 빌린 정치 보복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탄핵, 권력 찬탈에 이어 체제 전복과 좌파 독재까지 대한민국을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겠다는 거대한 음모를 막아야 합니다.
좌파 독재 정권은 입법, 사법, 행정, 언론, 방송 등 모든 분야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헌법, 삼권분립, 법치 등 대한민국을 지탱했던 가치들은 이미 훼손되었거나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반목과 대립의 대한민국을 내몰고 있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에 반대하는 세력은 적폐로 몰아 정치보복을 하는 억압과 공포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국민 누구라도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무섭고도 심각한 좌파 독재의 공포 탄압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법치는 이미 좌파 권력 찬탈 세력의 전횡으로 유린되고 악용되고 있습니다. 국회도 좌파 독재 정권의 연방제에 부안해동하며 민생을 외면하고 내각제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연동제 비례대표제 또한 내각제의 한 일부에 불과합니다. 좌파 독재 정권은 이 모든 잘못과 음모를 은폐하기 위해 박근혜 대통령을 자유민주주의와 함께 법치의 이름을 빌려 묻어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대로 자멸의 늪으로 침몰할 수 있도록 둘 수는 없습니다. 거짓, 조작, 불법으로 강제한 탄핵과 권력 찬탈은 반드시 진실과 정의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의 대한민국 회복만이 우리가 갈 길입니다. 대한애국당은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하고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구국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구출은 좌파 독재 정권이 강금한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까지 국가와 국익만을 위해 살아온 죄 없는 자유민주주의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형집행 정지는 최소한의 인권 보호와 생명 존중의 최소한의 법적 처분입니다. 극심한 통증으로 고통받는 대통령의 형집행은 반드시 정지되어야 합니다. 좌파 독재 정권의 친위 세력은 어떠한 불법 행위에도 방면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형집행을 정지할 때이며 그것이 대한민국의 뜻입니다. 정치권도 애국 국민의 염원을 외면해서는 안 될 것이며 적극 동참해야 합니다. 좌파 독재 정권이 초래한 국론 분열은 애국 국민의 힘으로 통합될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박근혜 대통령 형집행 정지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는 자유민주주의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위한 대한민국 재건의 구국의 투쟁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국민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여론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국민이 명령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형집행정지 즉각 결정하고 석방하라. 또한 지금 야당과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선거법 문제는 있을 수 없는 좌파들의 횡포입니다. 선거법에 의한 선거구 조정 획정하는데도 1년, 2년이 걸립니다. 선거법을 패스트트랙에 올리기 시작하면은 국회는 무용화됩니다. 국회가 있으나 마나한 국회로 만들어 버리려는 이 좌파 독재 정권과 거기에 부하 내동하고 있는 좌파 세력들은 엄중한 국민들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 그들이 행하는 행위가 기록에 남고 역사에 남을 겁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이렇게 무자비한 야당 탄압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이렇게 국민의 권리를 무시한 정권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정권의 말로는 무엇인지 역사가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말로의 날이 더 가까워졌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이번 국회 행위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대한애국당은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 독재 정권의 퇴진을 위하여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